Game over.
작품 뽐내기! 서울에 사는 일곱 살 정민호 친구가 보내준 합체 로봇 너무 멋지죠? 자, 이번에는 초등학교 일 학년 백시완 친구가 보내준 합체 로봇 정말 너무 멋져요. 모두 축하해요.
안녕하세요, 종이 친구들. 지나쌤이에요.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우선 반으로 접어볼게요. 그리고 다시 펼치기. 가운데 선이 하나 생겼죠. 가위 준비. 가운데 선을 가위로 잘라줄게요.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. 둘 다 반으로 한 번씩 접어볼게요. 그리고 다시 펼치기. 옆에 있는 것도 똑같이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펼치기. 가위로 모두 다 잘라줄게요. 자, 그러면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. 이렇게 총 네 장이 생겼죠? 자, 그 중에서 한 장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이따가 접어볼게요. 자, 여기 블럭을 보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색깔을 뒤쪽에 두어야 돼요. 분홍 색깔로 접고 싶어서 분홍색을 뒤쪽에 두었어요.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.
그 다음 다시 펼치기. 가운데 선이 생겼죠? 이 선을 세로 모양으로 돌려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펼치기. 또 선이 생겼죠? 이제 종이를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반으로 또 접기. 그 다음 다시 펼치고 선이 생겼죠? 이제 이 선을 또 세로 모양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리고 반으로 한 번 더 접어볼게요. 그리고 펼치기. 우와, 선이 정말 많이 생겼죠? 이렇게. 자, 여기 아래서부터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. 아랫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반으로 접을 거예요. 한번, 그리고 옆으로 돌려놓고 또 아랫부분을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기. 그 다음 또 돌리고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방향을 돌려서 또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자, 그럼 이런 딱지 같은 모양이 되었죠? 이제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이 가운데 표시선이 보일 거예요. 그 표시선에 딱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. 아랫부분을 들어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한 번, 그리고 위에 있는 부분도 여기 끝부분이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주기.
이렇게 접고 이제 펼치고 위에 부분 펼치고 아랫부분도 펼쳐주세요. 자, 그러면 지금 방금 접었던 부분에 표시선이 하나, 그리고 또 하나가 생겼죠? 자, 이렇게 가로 모양으로 생겨져 있는 표시선을 세로 모양으로 돌려놓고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이 또 가운데 있는 표시선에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줄게요. 아랫부분을 들어서 반으로 접기. 위에 부분도 똑같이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펼치고 또 펼치면 우와, 표시선이 또 가로에 두 개가 생겼죠? 자, 이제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오른쪽에 있는 가운데 세모난 거 있죠? 얘를 들어서 벌려주세요. 이렇게 펼쳐주기. 그리고 아래에 있는 표시선, 이 선을 따라서 위로 올려 그대로 접고 한 번 더 꾹꾹 표시선을 진하게 내주기. 위에 있는 부분도 표시선이 있죠? 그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다시 접어주고 또 한 번 꾹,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벌리고 살짝 벌려주고 아랫부분도 살짝 벌려주세요. 이런 모양이 되도록. 그 다음 얘를 이렇게 돌릴게요. 자, 돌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 여기 대각선 있는 뭐 부분이 보이죠? 이 대각선 있는 부분. 그리고 여기 바로 하늘 색깔 부분에 이 선이 있는 부분이에요. 이 선이 있는 부분까지 얘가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. 뒤쪽에 있는 애가 올라오는데 상자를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손을 이렇게 가져다 대고 두 번째 손가락이 두 개가 다 필요해요. 얘를 여기 대각선이 보이는 이쪽 있죠? 여기 사이에 끝에서 눌러주면 얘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눌러주기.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뒤에 있는 애를 앞으로 당겨주세요. 당겨주기.
당겨주기. 여기를 한번 누르면 알아서 쏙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위에 부분을 다시 당겨주면 이런 식으로 옆에서 보여줄게요. 상자처럼 모양이 바뀌죠? 앞에서 보면 이렇게, 옆에서 보면 이렇게. 자, 상자 모양이 됐을 때 또 한번 이 위에 있는 애, 얘를 그대로 여기 표시선이 있죠? 이 표시선 그대로 아래로 쑥 내려주세요. 아래로 쑥 내리면서 그냥 접어주면 돼요. 눌러주세요. 이렇게. 그럼 알아서 자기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거든요. 안으로 쏙 들어갈 수 있도록. 자, 그러면 위에 부분은 잘 닫혀져 있고 아랫부분은 열려 있죠? 이 열려있는 부분, 이 부분이 위로 갈 수 있도록 모양을 바꿔주고요. 그 다음 얘는 또 똑같아요. 여기 표시선이 보일까요? 이 표시선을 잘 봐주세요. 뒤에 부분, 요 뒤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쑥쑥 누르면 옆에 부분이 튀어나올 거예요. 왼쪽처럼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, 이번엔. 그래서 얘를 들어간 부분을 다시 빼주고 그 다음 다시 안쪽으로 당겨주면 이렇게 양옆으로 펼쳐지죠? 그때 귀를 잡듯이 하나, 또 하나 잡아주세요. 꾹꾹 눌러주기. 잡아주고 그 다음 얘가 지금 약간 옆으로 귀처럼 퍼져 있어요. 이 부분이 이쪽 안쪽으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한 번씩만 접었다가 다시 펼쳐주고 얘도 똑같이 잡아서 한 번씩 눌러주고 다시 펼쳐주면 귀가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모일 거예요. 자, 이렇게 지금 만들었던 것처럼 딱 한 개만 또 똑같이 만들어주면 돼요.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.
자, 이제 그러면 두 개가 완성이 됐죠? 두 개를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조금 달라요. 내가 원하는 색깔이 분홍색이죠? 그래서 분홍색을 뒤쪽에 놓고 어, 기본 접는 모양은 다 똑같아요. 똑같이 반으로 접고 열고 또 돌려서 반으로 접고요. 마지막 부분만 달라요. 그래서 마지막 부분이 나올 때까지는 조금만 빨리 접을게요. 다이아몬드 모양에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. 다시 펼치고 가운데 선이 있는 걸 세로 모양으로 돌리고 또 반으로 접기. 그리고 다시 펼치고, 자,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을 놓고요. 아래에 있는 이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선에 올 수 있도록 또 반으로 접어야겠죠? 하나, 둘, 셋, 넷. 네 번에. 그래서 딱지 모양처럼 만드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은 이제 가운데 표시선을 기준으로 아래, 위, 반으로 접어주기. 한 번, 그리고 위에 또 한 번 더. 그리고 펼치고 또 한 번 펼치고. 가로에 선이 두 줄이 생겼죠? 이제 이 선을 세로 모양으로 놓고 아래에 있는 부분을 또 반, 위에 있는 부분도 반으로 접어줄게요.
그리고 다시 펼치고 또 펼치고. 자, 이번에는 조금 달라요. 우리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열죠. 똑같이 열고 아래 위 부분을 모두 다 한 번, 두 번 닫았다가 다시 펼쳐주세요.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자, 그 다음은 돌려주고 여기 사이에다가 손을, 요 대각선이 있는 부분, 요 대각선이 있는 부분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게 한 다음에 안쪽으로 모이게 한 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을 앞으로 당겨주기. 앞으로 당겨서 넣진 않을 거예요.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유지할 거예요. 그 다음 얘를 그대로 돌려주세요. 얘는 똑같아요. 여기 이 표시선 있죠? 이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넣어주는데 끝에 있는 뾰족한 부분, 여기 대각선 있는 부분 있죠? 얘가 오른쪽처럼 나가야 돼요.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뾰족하게. 왼쪽처럼 들어오면 안 돼요. 들어오게 되면은 손으로 다시 잡아서 바깥으로 눌러주고 다시 당겨주면 돼요. 그러면 바깥으로 종이가 나가게 되죠? 두 개 다 귀처럼. 그때 뾰족 튀어나온 부분 손으로 잡고 잡고 그 다음에 살짝만 들어서 옆으로 뾰족한 부분을 넘겨주고 그리고 다시 펴주면 뾰족뾰족. 왼쪽 부분도 똑같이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줬다가 다시 펼쳐주고 그러면 귀가 뾰족하게 튀어나오죠? 자, 얘가 바로 세 번째 모양이에요. 얘는 그대로 둘게요. 자, 마지막도 마지막 한 장인데요. 얘도 똑같아요. 기본 접기는 다 같고요. 마지막 부분만 조금 달라요. 그래서 기본적인 부분은 조금만 빠르게 접어볼게요.
자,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를 펼쳐주고요. 오른쪽 펼쳐주고 왼쪽 부분도 둘 다 펼쳐주세요. 아래에 있는 부분은 지금 아래에 있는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접어주고 위에 있는 부분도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누른 후에 꾹꾹 꾹꾹 접었다가 살짝 다시 펼쳐줄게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은 얘를 돌려줄 거예요. 돌린 다음에 얘도 아까랑 똑같아요. 지금 여기 양 옆에 대각선 모양으로 되어 있죠. 이 부분에 손을, 손을 가져가서 눌러주세요. 꾹 하고 눌러주기. 그 다음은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 당겨주고요. 당겨주고 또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그대로 안쪽으로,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안쪽으로 넣어주고 넣어주고 그 다음 눌러주세요. 꾹꾹꾹. 양 옆쪽도 여기 양 끝에 있는 부분도 이렇게 끝에 부분을 손으로 조금씩만 눌러줘도 모양이 더 예뻐져요. 꾹꾹꾹 눌러주면 더 예쁜 네모가 되겠죠? 자, 이제 여기 벌려진 쪽을 위로 돌려줄게요. 돌려주고 얘도 똑같아요. 양 옆에 보면은 이렇게 대각선 모양이 되어 있죠? 그 부분에 손을 가져다 대고요. 대각선 부분 있는 곳에 손을 가져다 대고 여기 띄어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, 그 다음 안으로 넣진 않을 거예요. 대신에 이렇게 당겨 왔을 때 꾹꾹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꾹꾹꾹, 꾹꾹꾹, 꾹꾹꾹 이런 식으로 누를게요. 자, 그러면 모두 네 개가 완성되었어요. 마지막에 접은 거, 세 번째 접은 거, 첫 번째, 두 번째. 자, 이제 연결을 해볼게요. 첫 번째 접은 거랑 여기 세 번째 접었던 거 이렇게 두 개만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얘는 이런 모양, 세 번째로 접었던 애는 이런 모양 이렇게 놓아주고요. 여기 뾰족뾰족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살짝 들어서 살짝 들어서 껴줄 거예요. 이렇게 껴주기. 자, 위에 부분에 끼는 거 아니고요. 얘를 쭉쭉쭉 당겨와서 여기 네모 부분이 있죠? 이 네모 부분이 바로 끝나서 대각선이 들어가는 부분, 이 부분에 네모를, 왼쪽에 있는 네모를 껴주고 여기 대각선 사이사이에 삐죽한 부분, 귀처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넣어주는 거예요. 넣고 한쪽 넣었죠? 그 다음 옆에 쪽도 거기다 그대로 넣고 여기에 이렇게 쏙쏙 들어가게 돼요. 자, 그리고 잘 넣어준 후에는 이렇게 들어가죠? 잘 넣어준 후에는 지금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, 이 부분을 그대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는 거예요. 옆에서도 보여줄게요. 이렇게. 자, 여기 사이 부분에 뾰족한 걸 잘 넣었다면 그때는 튀어나와 있는 부분, 이 부분을 그대로 넘겨서 접어주면 돼요. 접어주기. 얘를 꾹꾹꾹 사이 부분을 꾹꾹꾹 눌러주세요. 누르고 안쪽에서 한 번씩 모양을 만들어주면 돼요. 그러면 짜잔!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되었어요. 옆에서 봐도 앞에서 봐도 모두 다 연결이 되었죠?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마지막에 접었던 애를 데리고 와볼게요. 자, 마지막에 접었던 애도 똑같아요. 여기 사이, 사이에 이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는 애를 합쳐주는 거예요. 넣고 여기 네모가 끝나는 지점 있죠? 이 끝나는 지점 사이에다가 뾰족한 부분을 잘 넣어주세요. 넣고 넣고 이렇게 잘 들어가게끔 넣고 넣고 하나씩 넣어주면 더 잘 들어가요. 자, 대충 넣어준 다음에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죠? 이렇게 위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다시 옆에서 보여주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얘를 그대로 옆쪽으로 그대로 눌러주기. 이렇게 꾹꾹꾹 잘 눌러줘야 더 단단하게 붙게 돼요. 꾹꾹꾹 잘 눌러주세요. 쑥쑥. 자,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자, 얘를 뒤집어 볼게요. 자, 뒤집었더니 하나, 둘, 셋. 마치 팝잇처럼 눌리기도 눌려요. 하나, 둘, 세 개가 붙어 있게 됐죠? 자, 이제 마지막 하나. 우리가 두 번째로 접었던 애예요. 얘를 이렇게 다시 뒤집어 주세요. 뒤집고 여기다 꽂으면 니은 모양, 가운데 꽂으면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애가 될 거예요. 그럼 가운데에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. 살짝 들어보면 여기가 이렇게 벌려지죠. 틈이 조금씩 있어요. 틈이 조금씩. 요 사이에다가 얘를 넣는 거예요. 이 뾰족한 부분을. 자, 위에서 보여줄게요. 하나씩 잡고 이렇게 그냥 넣어주세요. 쏙 집어 넣어주면 돼요. 자, 그럼 짜잔! 이렇게 모양이 완성되겠죠? 같이 함께 만들어서 짜잔! 이런 테트리스 놀이를 해봐요. 그러면 안녕!
까꿍.